I'll be right behind you, hawking the tree.
I'm sick of lying here all alone and nearly sleepless at night. I'm honest, it's boring. One million thousand demons surrounding me, picking a fight. It's toxic. You were the best I ever had, but every second you were screwing me over, and now I'm done with it. I guess that there was no surprise deleting you out of my mind. Isn't it iconic? Standing on the front line, steady going forward without knowing direction. I need to be honest, it was for the best.
그래도 팀원들이 제가 그렇게 막 못하는데도 옆에서 자꾸 힘내라고 cheer up을 해줘서 그래도 멘탈이 안 나갔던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많이 좀 못하고 말렸지만 제가 안 되면 뭐 농구 다섯 명이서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아무리 못해도 팀원들이 해줬, 해줬으니까 너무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.
좀 진 줄 알았는데 초반에 갑자기 덩크하고 나서 아, 이겼다 라는 생각했었어요.
Reminiscing about our good times, the good
뭐 시즌에 오십사 경기나 큰 긴 경기를 할 때도 이런 상황이 분명히 옵니다. 위기가 잘 풀릴 때도 안 풀릴 때도 있는데 그거를 그 개인 하나가 아닌 팀으로 오늘 이겨낸 것 같아요. 특히 김선정 선수가 오늘 굉장히 안 좋았는데 그거를 그 다른 특히 최성원 선수가 직접적으로 그 공백을 잘 메워줬고 자밀 원희의 꾸준함, 에런도 사실 나중에 체력이 떨어져서 안 됐었거든요. 그런 부분이 그 안영준 또 어, 최준용이 공격 쪽에서는 화려하지가 않았지만 그래도 수비나 높이 부분에서 두 선수가 잘 해줘서 그래도 잘 승리로 넘겨가지고 어, 뭐 감독으로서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
기사가 되게 오래 걸렸어요. 그래서 오늘 멈추고 응원하느라고. 근데 되게 재밌게 봤고 사실 전 질 거라고 봤거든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 왜냐면 워낙 높이 차이가 크고 극복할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그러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잘 따라간 것 같고 뭐 원희의 리바운드, 골밑 장악력도 좋았을 뿐만 아니라 또 안영준 선수라든지 뭐 최준용 선수도 잘 붙어준 덕분에 이긴 것 같아요. 좀. 그래서 내일 경기도 굉장히 physical한 대회가 될 것 같고 특히 랜스 스티븐슨이 워낙 또 파울도 잘 얻어내기 때문에 힘, 힘든 경기가 되지 않을까 걱정도 됐고요. 더 거친 승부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은 안 다쳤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뭐 바람입니다.
SK나이츠 화이팅!